자, 네. 네트워크를 설정을 하시려면 장비가 필요하죠. 그 장비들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쪽부터 계속 이 장비에 대한 용어들은 나왔었어요. 어떤 장비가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런 것들이 나왔는데 실제적으로 제가 보여드리면서 해볼게요. 먼저 우리가 컴퓨터 본체에 연결할 수 있는 랜카드가 필요로 하죠. 전기신호를 받아 데이터로 변환할 수 있는 이 랜카드가 설정이 돼 있어야 되고요. 그럼 이제 케이블이 설정이 돼서 전기선을 꽂아가지고 케이블을 연결을 시킬 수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우리가 어떠한 데이터를 받기 위해서는 10bps라는 데이터를 발생을 시켰을 때 10bps까지 먼 거리까지 다 가시려면 증폭기라는 애가 필요해요. 대표적인 리피터라는 애가 필요 있는데, 자, 린포드는 신호를 복사해서 증폭해주는 단순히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요. 전체 길이를 연장시키는데 사용될 부하를 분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증폭기 역할이 대표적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얘는 허브죠. 허브는 각 컴퓨터를 연결해 줄 때 쓰이는 애예요. 얘도 물론 증폭하는 역할이 다 모든 기계에는 증폭하는 역할이 웬만하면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는 허브는 증폭하는 걸 기본적으로 하면서 뭐를 하냐면 컴퓨터와 컴퓨터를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브릿지는요, 서로 다른 구역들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요. 브릿지가 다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 다른 네트워크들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 역할을 한다는 게 이제 브릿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는 이제 여기 가서 다시 변조가 되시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세한 내용은 저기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우터라는 것이 있는데 라우터는 이제 서로 이런 네트워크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여러분들 공유기랑 허브랑 되게 헷갈려 하는데 허브는 컴퓨터 연결해 주는 거고 공유기는 말 그대로 인터넷을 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게이트웨이는 서로 다른 네트워크 사이를 인식하게 해주는 애예요. 인터페이스 통역사 역할을 하는 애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 책을 보면서 정리를 해볼게요. 허브는 서로 다른 컴퓨터를 연결하는 장치이다. 그죠? 여러 대의 컴퓨터를 해주는데 더미 허브가 있고요. 스위치 허브가 있는데 더미 허브는 10bps를 해주면 10bps가 다 가는 상태고요. 스위치 허브는 네, 요 이제 좀 여러 대 컴퓨터 연결해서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더미 허브와는 달리 노드가 늘어나면 속도의 변화가 없다는 것이 이제 특징이고요. 더미 허브 같은 거 노드가 늘어나면 충돌이 많아져서 속도가 저하된다는 거. 스위치 허브와 더미 허브의 가장 차이점은 속도 변화인데 스위치 허브는 없고 더미 허브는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서로 다른 프로토콜을 연결해주는 애가 네트워크와 네트워크를 연결해주는 애가 라우터고요. 최적의 경로를 설정해서 데이터 흐름을 제어하기 위해서 패킷 분할이라는 방법을 사용하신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이트웨이는 계속 나왔던 거죠. 데이터를 받아 연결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출입구 역할을 하는 인터페이스 부분이 통역사에 해당되는 애가 필요한데 그게 게이트웨이고요. 리피터는 증폭기 역할을 가장 대표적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브릿지는 서로 다른 구역을 연결해주는 애예요. 트래픽을 감소시키며 물리적으로 네트워크를 연결할 때 사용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모든 기능이 증폭을 거의 다 하고 있어요. 근데 증폭이라는 거를 보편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리피터라는 걸 쓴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대표적인 증폭기 역할을 하고 다른 애들은 다 증폭기 역할을 하기는 해요. 그죠? 대표적인 증폭기만 필요하다면 리피터를 쓰는데 뭐 증폭도 하면서 연결시켜야 된다 그러면 브릿지고요. 이렇게 증폭을 하면서 서로 네트워크를 연결해야 된다 라이트고요. 컴퓨터를 연결해야 된다 그러면 허브고요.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Backbone이라는 건 등배 또는 척추로 branch LAN 사이를 연결하도록 설계한 고속 네트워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랜카드는 아까 전에 처음에 보여드렸죠. 그 랜카드가 컴퓨터에 연결돼 있어야지 케이블을 연결해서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 저 모바일 기기 관련 용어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외워두셔야 되시는 거예요. 그쵸? LTE는 3세대 이동통신과 4세대 이동통신의 중간에 해당하는 기술이고요. 최대 20MHz를 대역폭에서 하향 링크 최대 정속도는 100Mbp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향 50Mbps를 사용하고요. 그래서 VoIP를 보시면 무선 인터넷을 이용해서 휴대폰으로 인터넷 전화를 할 수 있도록 하신 기능이 이거고요. N스크린 같은 경우는 콘텐츠를 스마트폰이나 PC, 스마트폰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공유할 수 있도록 한 네트워크 서비스고요. NFC는 이제 무선 태그 기술 중 하나로서 비접촉식 근거리 무선통신 모듈이 가능하도록 한 거거든요. 다양한 가까운 거리에 있는 다양한 무선 데이터를 주고받는 통신 기술이 이것 때문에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SNS는 온라인 세대 이용자들이 관심사를 공유하고 친밀도를 높이 인맥을 확장할 수 있게 해준 거죠. SNS 아시는 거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사실은 상식 문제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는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솔직히 모르실 수 있죠. 자, UX는 사용자가 시스템 제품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느끼고 생각하게 되는 총체적 경험을 얘기하는데요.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방향을 이해하려는 접근법이 이제 UX예요. 유저, 이렇게 사용자를 위한 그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와이파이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2.4GHz를 사용하는 무선 랜 표준으로 유선 랜을 무선한 것이기 때문에 무선 접속 장치 AP가 설치된 곳에서 사용거리에 제한이 있고 전속도가 비에 빠르면 전송 비용이 저가인 근거리 통신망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시고, 블루투스는 I802.15,1 규격을 사용하는 개인 근거리 무선통신이에요. 그래서 휴대폰이나 노트북, 이어폰, 핸드폰들을 모바일 기기를 서로 연결해서 교환할 수 있도록 만든 근거리 무선 기술이고요. 10m 안팎의 초단거리에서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앱스토어는 아시죠? 그쵸. 웹이나 이런 거를 응용 프로그램을 판매하는 모바일 콘텐츠 장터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와이브로는 무선 강대형 인터넷 서비스로 어디서나 이동하면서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요. 최대 전송 속도는 10Mbps고요. 최대 전송거리는 1km이며 시속 120km 헤르츠 이동하면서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클라우드 서비스라 해서 요즘 난리 났죠. 여기 이제 어느 도에서는 교육청의 모든 프로그램을 클라우드에 기반으로 이제 라이센스를 사지 않고 클라우드 기반에 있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요 클라우드가 또 뜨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의 클라우드는 사용했을 거예요. 그죠? 네이버 클라우드 사용해 볼 수도 있고요. 구글 클라우드 사용하면 되게 재밌는 기능이 많은데, 기회가 되면 저희가 한번 설명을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시험이 시험인지라 건너뛸게요. 클라우드 서비스는 이런 거다. 한번 읽고 넘어가시기 바라고요. 핫스팟 같은 경우는 전파를 중계하는 무선 랜 기지국으로 초고속 데이터 전송 속도를 내지만 응답 반경 최대 200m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사람이 많이 몰리는 도시 중심가나 도서관 등 한정된 지역을 중심으로 설치할 수밖에 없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죠? 3세대 이동통신을 보면 WCDMA이고 INT 2000이 3세대에 속하고요. 4세대는 이제 와이브로, LTE 뭐 이런 것들이 4세대에 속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쪽은 좀 암기하는 부분이거나 아니면 이미 알고 계신 내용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알고 있는 부분에 조금 덧붙여서 여러분들이 언어화 시켜 놓으시면 문제 푸시는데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